스윗 왕자님의 창작괴담 종이 울리는 마을 제일 부 종소리. 아비농 산맥의 자락 하우즈 계곡으로 향하는 깊고 가파른 계곡을 따라 이어진 좁은 산길은 비에 젖어 미끄럽고 험난했다. 비로 젖은 흙길은 깊게 패여 있어 작은 소형차의 바퀴는 진흙에 빠지기를 반복했다. 얼마나 외딴 곳으로 왔는지 라디오 주파수도 잡히지 않아 지직거리는 소리가 들렸다. 조안은 괜히 라디오를 껐다가 다시 켰다가 짜증이 섞인 한숨을 내쉬었다. 어휴, 꼭 이런 데까지 와야 했을까? 이야기는 작은 호기심에서 출발했다. 스페인의 한 작은 방송국에서 다큐멘터리를 제작하며 사람들에게 잊혀진 말들을 찾아다니던 그는 어느 마을에 사는 노인이 전해준 이야기를 듣게 되었다. 지도에 없는 마을, 사람이 사라진 마을, 밤이 되면 종소리가 들린다는 그곳. 그 마을에는 지금 아무도 안 살아. 그런데 누가 울리든지 밤만 되면 종소리가 들려. 종소리요? 그래, 아무도 없는 마을에서 꼭 누가 부르는 것처럼. 노인은 더 말하고 싶지 않다는 듯 입을 다물었다. 조안의 차는 더 이상 앞으로 갈 수 없었다. 그는 차를 세우고 카메라 장비를 챙겨 배낭을 맸다. 발 밑에서 질척이는 진흙이 신발에 달라붙었다. 길은 숲에 파묻히듯 사라졌고 그 사이로 부서진 돌담과 기울어진 초가 지붕이 모습을 드러냈다. 그리고 그 뒤로 빛을 잃은 하늘 아래 종탑이 어슴푸레 보였다. 녹이 슨 종탑은 지금이라도 무너질 듯 기울어져 있었다. 조안은 캠코더에 전원을 켰다.
붉은 불빛이 켜지며 조용한 기계음이 울렸다. 그는 렌즈를 종탑과 마을 쪽으로 돌리며 카메라에 목소리를 담기 위해 중얼거렸다. 이천사 년 시월 십칠일 하우즈 계곡 지도에 없는 마을. 첫 기록을 시작한다. 카메라는 황폐한 집들과 잡초가 무성한 골목, 그리고 무너진 담장을 담았다. 조안은 발을 옮기며 주위를 살폈다. 마을은 숨을 죽인 듯 조용했다. 바람 한 점 없고 새 소리조차 들리지 않았다. 그때였다. 조안이 귀에 들려온 종소리. 바람도 없는데 어딘가에서 낮고 무거운 새울림이 들려왔다. 조안은 처음에는 자기 귀를 의심했다. 하지만 귀를 기울이자 그 소리는 분명 낡고 부서진 종탑에서 울리는 듯한 종소리였다. 조안은 온몸이 소름이 돋았다. 바람도 없는데. 종소리는 잠시 멈추었다가 한 번 더 울렸다. 소리는 곧 잠잠해졌지만 조안의 등에서는 식은땀이 흘렀다. 그날 밤 조안은 빈집 안에서 잠을 청했다. 깊은 어둠 속 그는 자꾸만 종소리를 떠올렸다. 그 소리는 귀에서 떠나지 않았고 마치 누군가의 속삭임처럼 귓가에 맴돌았다. 잠결에 그는 꿈을 꿨다. 짙은 안개가 깔린 마을 한복판. 그 안개 속에서 그는 무언가에 이끌리듯 걸었다. 그리고 안개 속에서 검은 로브를 뒤집은 사, 사람들이 나타났다. 얼굴은 보이지 않았지만 그들이 그를 둘러싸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었다. 그들의 입술은 움직이지 않았지만 어딘가에서 소리가 들려왔다. 너는 이곳에 오지 말았어야 해. 속삭임 같았지만 마치 머릿속에 직접 울리는 듯한 음성이었다. 조안은 몸을 움직이려 애썼지만 다리가 돌처럼 굳어버린 것 같았다. 그의 시야는 점점 흐려지더니 이내 완전히 어둠에 갇혔다.
조안이 깨어난 것은 한밤중이었다. 땀에 젖은 셔츠가 살갗에 들러붙어 있었고 가슴은 빠르게 요동쳤다. 그는 손전등을 더듬어 켰다. 빛이 부서진 창문을 넘어 허물어진 마을을 비췄지만 아무것도 움직이지 않았다. 그때였다. 이내 다시 울리는 종소리, 이번에는 더 가까이, 더 또렷하게 들렸다. 조안은 본능적으로 캠코더를 잡고 빈집 밖으로 나섰다. 차가운 밤 공기가 그의 뺨을 스쳤고 마을은 여전히 정적 속에 잠겨 있었다. 종소리는 마치 바로 뒤 혹은 그의 머리 위에서 울리는 것처럼 느껴졌다. 그 순간 안개가 스물스물 숲속에서 밀려오며 마을을 삼켜들기 시작했다. 조안은 서둘러 종탑 쪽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아무리 달려도 종탑은 점점 멀어지는 듯 보였다. 안개가 더 짙어지자 그는 자신이 어디에 있는지조차 모르게 되었다. 그때였다. 누군가가 그의 이름을 불렀다. 조한, 조한. 젊은 여인의 목소리. 지금까지 스윗 왕자님의 창작괴담 종이 울리는 마을 일부를 들려드렸습니다. 이 부는 다음 주 토요일 저녁 일곱 시에 업로드해 드리겠습니다. 종이 울리는 마을 일 부가 흥미있고 이 부가 기대가 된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저희 예술인 가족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로즈아멜라 공포의 궁전의 더빙 로즈 아멜라였습니다.